안녕하세요. 레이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7번째 강의 저와 함께 그리고 산리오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보시죠. 자, 이번 시간에 함께 다뤄볼 어휘들은 교통수단과 관련된 어휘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교통수단, 일본은 정말 그 교통의 인프라가 정말 잘 되어 있죠. 네, 뭐 버스도 있을 거고 택시, 전철, 뭐 기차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약간 한국과 다른 것들에 대해서 오늘은 살짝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에 교통수단과 관련된 어휘들, 표현들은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본 다음에 마무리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뭐 전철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이제 지하철이 되게 잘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일본은 이렇게 지반이 약하기 때문에 지하로 다니는 경우는 많이는 없고 보통 다 지상으로 다니기 때문에 지하철이라고 쓰는 것보다는 전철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위로 다니는 것들이 많은 거죠. 그래서 전철 같은 경우에는 뭐 한국이랑 비슷하죠. 근데 조금 더 일본이 더 조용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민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조용히 해서 전화도 잘 받지 않고 옆 사람이랑 떠드는 경우도 잘 없습니다. 좀 특이한 거는 여성 전용 칸이 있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심을 해서 타셔야겠죠. 일단 버스가 굉장히 특이한데요. 버스는 정말 버스마다 그 룰이라 그러죠. 규칙이 다 다릅니다. 버스는 보통의 대개의 경우에는 뒤로 타서 앞으로 내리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일본은 내가 얼마만큼 갔냐에 따라서 비용을 다르게 내거든요. 그래서 요금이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한 정거장 가면 얼마, 두 정거장 가면 얼마, 세 정거장 가면 얼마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거를 계산을 해서 내려면은 뒤로 일단 탄 다음에 내릴 때 이제 결제를 하는 거죠. 이제 요금을 지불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다른 경우가 있어서 이건 좀 특이하고 또 우리랑 낯선 거기 때문에 미리 알고 가면 좋겠죠. 물론 앞으로 타서 뒤로 내리는 것도 있고요. 뭐 상관이 없이 또 같이 일정 요금제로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타기 전에 미리 공부를 하고 타셔야 되는 조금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은 그 환전이 된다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서 현금을 가지고 타요. 교통카드가 아니라. 근데 내릴 때 나는 잔돈이 없어. 난 1,000엔밖에 없어. 그럴 때는 기사님한테 이거 료가에라고 해서 료가에가 환전이거든요. 료가에 오네가이시마스라고 하면은 환전 부탁드려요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환전을 해주시기도 합니다. 아니면 그냥 환전하는 기계가 있어서 1,000엔을 넣으면 이렇게 동전들이 쭈르륵 나오는, 그래서 내가 그걸로 결제를 하면 되는 구조도 있어서 굉장히 우리나라랑 다른 구조죠. 그래서 이런 특이한 점이 있다라는 거. 택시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랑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는 바로 택시가 자동문이라는 거죠. 한국은 이렇게 자기가 스스로 문을 열지만 일본은 좀 기다려서 가만히 있으면은 택시 기사님이 버튼을 눌러서 자동으로 문을 이렇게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타고 그 다음에 내릴 때도 가만히 있으면은 기사님이 알아서 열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억지로 열려고 하면은 기사님이 당황하실 수 있으니까 아, 자동문이라는 거 있구나 라고 알고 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교통 관련돼서 뭐 기차 같은 경우도 조금 다르다고 한다면 지정석과 자유석이 나눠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기차가 총 8칸이에요. 근데 8칸 중에 한 3칸 정도는 지정석 칸이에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자유석 칸이에요. 그래서 지정석 칸은 내가 원하는 자리를 이제 지정을 해서 타는 거고, 자유석은 티켓만 있으면 어디든 앉아도 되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헷갈리지 마시고, 아, 자유석과 지정석이 있구나. 그럼 나는 어떤 걸 선호하지? 해서 티켓도 잘 구매를 하시고 자리에 앉을 때도 헷갈리지 않고 혼동하지 않게 앉으셔야겠죠. 좋아요. 그러면은 또 교통수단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예를 들어서 버스 정류장에 갔거나 뭐 택시를 타거나 할 때 어디 어디에 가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어디 어디 に行きたいです. 어디 어디 に行きたいです 라고 해주시면 돼요. 됐나요? 그래서 어디 어디 가고 싶습니다 라는 표현이고, 혹은 어디 어디까지 얼마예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죠. 혹시 뭐 버스를 탔는데 내가 잘 모르겠어. 그러면은 제가 어디까지 가는데 이것까지는 얼마예요? 혹은 택시를 탔는데 보통 얼마나 나오나요? 라고 물을 때는 어디 어디 まで, 이게 까지라는 뜻이거든요. 어디 어디 までいくらですか? 어디 어디 までいくらですか? 라고 물어봐 주시면 돼요. 됐나요? 그 다음에 뭐 버스를 타든 지하철을 타든 아니면 기차를 타든 이게 내가 가는 방향이 맞나? 헷갈릴 때가 있죠. 그럼 물어봐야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전철이다 라고 하면은 この電車は 어디 어디 に行きますか? この電車は 어디 어디 に行きますか? 라고 하면 내가 가는 목적지에 가나요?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뭐 택시 같은 경우에는 저 여기서 내려주세요 라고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내릴게요 라고 한다면은 ここで降ります. ここで降ります. 그럼 앞에 뭐 すいません을 붙여주면 좋겠죠. 그래서 すいませんここで降ります. すいませんここで降ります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제가 환전이 가능하다고 했죠. 버스에서. 그래서 환전 가능합니까? 라고 한다면 그때 両替できますか?両替できますか? 라고 물어봐 주시면 돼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뭐 가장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표현은 아마 인사 표현이 되겠죠. 뭐 내릴 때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혹은 뭐 실례합니다 라고 하면 すいません 이런 표현들은 꼭 써주시면은 공손하게 보일 수 있으니까 좋겠죠. 자, 명사 표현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같이 한번 쭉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티켓. 티켓은 切符, 切符. 교통카드, ICカード, ICカード. 목적지, 目的地, 目的地.
노선도, 路線図, 路線図. 시간표, 時刻表, 時刻表. 승차권, 乗車券, 乗車券. 편도, 片道, 片道. 왕복, 往復, 往復. 자동 발권기, 券売機, 券売機. 승차, 乗車, 乗車. 타는 곳, 乗り場, 乗り場. 승강장, 플랫폼 있죠? 승강장은 ホーム, ホーム. 좌석, 座席, 座席. 빈자리, 空席, 空席. 창가 쪽, 窓側, 窓側. 통로 쪽, 通路側, 通路側. 하차벨, 우리 하차할 때 누르는 벨 있죠? 하차벨은 降車ボタン, 降車ボタン. 안내방송, アナウンス, アナウンス. 하차, 降車, 降車. 출구, 出口, 出口. 입구, 入口, 入口. 개찰구, 改札口, 改札口. 환승, 乗り換え, 乗り換え. 표지판, 案内板, 案内板. 엘리베이터, エレベーター, エレベーター. 에스컬레이터, エスカレーター, エスカレーター. 방향, 方向, 方向. 종점, 終点, 終点. 운임, 운임요금, 運賃, 運賃. 요금은 料金, 料金. 잔돈, お釣り, お釣り. 지폐, 紙幣, 紙幣. 현금, 現金, 現金. 카드, カード, カード. 영수증, 領収書, 領収書.
요금함, 料金箱,料金箱. 정산, 精算, 精算. 조금 많은 어휘들을 다뤄봤는데요. 다 외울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들 하나하나 조금 내가 필요하다 싶은 것만 쏙쏙 골라서 한번 외워가시면 좋겠죠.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